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오 절 말씀 한 절만 같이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일 페이지에 있는 로마서 십육 장 오 절 말씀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함께 계속해서 로마서 십육 장에 있는 아, 바울이 안부를 묻는 그 성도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살피고 있는데요. 그저 단순한 인사가 아니죠. 그저 이름 하나를 언급하고 문안을 하는 그 정도의 십육 장이 아닙니다. 이름 하나하나마다 복음을 받고 이 복음을 삶으로 살아내었던 진실한 성도들의 삶이 담겨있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오늘 로마서 십육 장인데요. 가장 먼저 이 편지를 들고, 이 로마서를 들고 로마로 달려갔던 뵈뵈라는 자매가 그러했었습니다. 또 지난주가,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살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역시 복음을 위해서 자신들의 목숨까지 내놓았던 그런 바울의 동역자들이었죠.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뒤에 잠시 스치듯이 지나가는 한 사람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 처음에 저도 이 부분을 건너뛸 뻔했습니다. 사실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가 오 절 말씀을 같이 다루었기 때문에 이 오 절 후반부에 등장하는 이 이름을 크게 주목하지 못하고 저도 그냥 지나칠 뻔했는데요. 그런데 오 절을 다시 보고 묵상하기를 시작하니까요, 이 사람이 그냥 지나칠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이 에베네도라는 사람을 함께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 절 말씀을 한번 더 보십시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여기까지는 사 절에서 연결되는 본문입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문안하면서 또 저의 집에 있는 그 교회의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구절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 이렇게 구절을 나눌 때, 본문을 끊을 때 이, 여기까지는 사 절로 연결되는 게 더 자연스러웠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여기서는 따로 끊어서 오 절로 연결했으면 좋았을 뻔한데, 근데 어, 그렇지 못하고 지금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구분이 조금 애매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부분은 그 뒷부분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여기서는 새, 전혀 새로운 이야기가 또 어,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이 이 에베네도라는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 뵈뵈라는 사람을 처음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했고 살펴보았는데, 이 에베네도라는 사람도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전혀 기억하지 못하고 우리가 성경 인물들 가운데 잘 그렇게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인물인데요. 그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아주 짧은 한 구절, 여기서 끝나거든요. 더 이상 육 절로 이어지지 않는 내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베네도라는 이름에 여러 가지 수식어가 붙어 있습니다. 먼저 생각해봐야 될 부분은 내가 사랑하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바울이 사랑하는 그런 표현이 여기 붙어 있는데, 여러분, 바울에게는 수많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나바가 그랬었죠. 실라가 그랬었습니다. 디, 디모데가 그랬었고, 디도가 그랬었고, 누가가 있었고, 어, 그죠? 수많은 그 곁에서 같이 동역을 이루었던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내가 사랑하는 누구누구라는 표현은 좀처럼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 표현은 아주 아주 희귀하게 잘 등장하지 않는 그런 표현인데, 그만큼 바울이 이 에베네도를 특별히 아끼고 기억하고 마음에 품고 있었다는 것이죠. 로마서 십육 장 안에서도 내가 사랑하는 이라는 표현이 단 세 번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스물아홉 명의 이름이 쭉 기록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많은 언급되는 이름들 가운데 바울이 지금 내가 사랑했다, 내가 사랑한다라고 표현하는 그런 동역자들은 세 명밖에 없는데, 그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이 에베네도였던 것이죠. 그만큼 바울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 있던 사람이 에베네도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바울이 이렇게까지 에베네도를 마음에 품고 특별히 여기고 있었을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이어지는 두 번째 수식어에 답이 있습니다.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이다 라는 것이죠. 아시아에서 처음 익은 열매이다. 무슨 말입니까? 여기 처음 맺은 열매라는 표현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렸던 첫 번째 소출, 가장 첫 소출, 그것을 의미할 때 처음 익은 열매, 처음 맺은 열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에베네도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바울이 섬겼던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섬겼던 수많은 성도들 가운데, 영혼들 가운데 가장 첫 번째 회심자였다는 것입니다. 일 차 전도여행으로 바나바와 함께 그 소아시아 지역을, 터키 지역을 지금 찾아가서 복음을 전할 때 제일 먼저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 앞에서 회심했던 그 영혼이 바로 이 에베네도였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이야 이렇게 우리 주변에 교회도 많이 있고 예수를 믿는 사람도 그래도 종종 우리가 만날 수 있어서 어, 불신의 자리에 있다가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있다가 그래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그래도 그렇게 어렵거나 전혀 낯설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최근에 우리 교회를 이렇게 등록하고 또 신앙의 자리에 들어온 그런 분들도 그래도 어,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어서 친구들이 그래도 오랫동안 교회 다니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그러면서 교회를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어, 우리의 어, 이 신앙을 갖는다는 것이 지금 우리의 삶에 있어서는 그렇게 낯설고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그죠? 하지만 여러분, 이천 년 전 당시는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내 인생 전부를 부정당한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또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 그런 문화에 들어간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주 낯선 충격으로 느껴지고 믿음의 길에 들어선다, 신앙의 길에 들어선다는 게 아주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분 이천 년 전 그 당시는 에베네도가 살던 그 지역에는 누구도 예수에 대해서 들어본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기독교라는 신앙에 대해서 경험했고 또 말하고 또 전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그런 세상이었습니다. 모두가 우상을 숭배하고 이 헬라 철학과 황제 숭배 그런 상황 가운데 살아가던 그런 문화였기 때문에 특히나 또 이 황제를 주라고 주권자라고 부르면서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도록 강요하고 황제를 향해 분향하면서 카이사르가 주님이십니다 라고 말해야 살아남을 수 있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예수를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야말로 목숨을 내놓아야 하는 이 신앙의 선택이었던 시대였습니다. 국가 권력 앞에서 정면으로 도전해야 하는 그런 행위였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상황 가운데 한 사람이 복음을 듣고서 복음 앞에서 믿음으로 일어섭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며 내 삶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신앙의 자리로 들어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누구입니까? 이 에베네도입니다. 에베네도. 가장 먼저 아시아에서 믿음의 길로 나왔던 사람인 것이죠. 자, 그리고 그렇게 에베네도 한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임으로써 그 뒤에 어떤 일들이 이어졌을까요?
또 다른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났겠죠. 첫 번째 열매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열매들도 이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이어지는 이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을 통해서 일 차 전도여행을 통해서 그 아시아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겠죠. 더 나아가서 첫 번째 회심자였던 이 에베네도를 통해서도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오는 그런 일들도 이어지지 않았겠습니까? 그 첫 번째 열매가 바로 이 에베네도였다는 것이죠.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오늘 로마서 십육 장 오 절 말씀을 통해서 이 본문 앞에서 우리가 또 하나 깨닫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라고 표현하고요, 아시아에서 처음 맺은 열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너머에 있는, 이 안에 담겨있는 또 하나의 메시지 무엇일까요? 이 로마서 십육 장에 에베네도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처음 믿은 그 시, 시간부터, 처음 예수를 영접하고 신앙을 가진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지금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하면서 고린도에서의 편지를 쓰고 있을 때까지 에베네도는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때가 그 일 차 전도여행으로 적어도 칠 년, 팔 년, 어, 길게는 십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난 그런 시점인데, 그 기간 동안 에베네도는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와 있다는 것이죠. 에베네도가 그 복음을 받아들인 그 시간부터 여전히 지금까지 복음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 그것도 지금 이 로마 교회 안에 귀하게 여겨질 정도로 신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시아 출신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베소, 에베소 교회 출신이라고 알려진 이 에베네도는 어쩌다가 무슨 이유 때문인지 에베소를 떠나서 지금 로마로 건너와 있는 상황인데요. 어떻게 이주하게 되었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에베소에서도 이주한 그 로마 땅에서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면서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곳에도, 그곳에서도 그 로마 교회 공동체 안에서 사랑받는 존재로 귀하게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한 사람의 결단을 통해서 시작됩니다. 에베네도 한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음의 길로 들어섰을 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소아시아 땅에 복음의 문을 여신 것이죠. 그로부터 그 뒤에 이어지는 열매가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진행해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뭐라고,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라고, 나 한 사람 움직인다고 뭐가 달라질 게 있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많은 숫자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그저 하나에 불과해. 내가 이렇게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그만이지 않아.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모세가 그랬었죠. 사무엘이 그런 한 사람이었습니다. 에스더가 그 이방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한 사람이었고, 지금 본문의 에베네도가 그런 사람인 것이죠. 복음이 아직 전해지지 않았던 그 미지의 땅에 전혀 하나님을 부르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 앞에 나오지 않는 그런 땅에 가장 먼저 예수를 주로 고백했던 한 사람, 그 고백 하나가 복음의 물꼬를 열었고 그 고백 하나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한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가정에 복음의 문이 열리고요, 우리 직장에, 우리 일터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는 것, 하나님 그 일로 우리를 이끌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사랑했던 에베네도 가장 첫 번째 열매였습니다. 잊을 수가 없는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셨던 회심의 열매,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 이뤄가시는 그 놀라운 일들의 그 첫 번째 증거, 에베네도를 그 첫 순간부터, 그가 회심하던 첫 시간부터 지금까지 잊지 못하며 마음에 품고 내가 사랑하는 형제라고 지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이 시대에 에베네도로 우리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첫 번째 사람으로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나오는 그런 은혜의 통로로 우리의 삶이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 한 사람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일 절과 삼 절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이십일 장입니다.